권혁수 감성, 감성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혁수예요. <laughs> 사실 주말에 제가 오랜만에 쉬는 날이어서 뭐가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뭐가 없어요. 아무것도 개뿔 없고요. 그냥 어제 저희 회사 식구가 생일이어가지고 술 처먹고 대낮까지 자다가 뒹굴뒹굴 하다가 지금 저녁 7시가 됐네요. 주말에 쉬는 날인데 뭐랄까 제가 고민을 많이 해보다가 제가 술을 좋아하거든요. 와인으로 만들 수 있는 뱅쇼 만들기! 면도도 안 하고 제대로 비비 처리도 하지 않은 제 인사드린 점 죄송합니다. 쉬는 날에는 수영도 쉬어야 되잖아요. 편히 쉬어. 피부도 쉬어야 되잖아요. 편히 쉬어. <laughs> 자, no makeup, no shaving. 바로 이 모습 그대로 여러분께 다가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수염 가리개. 이렇게 하면 얼굴도 작아진다는 법. 마스크 다이어트. 같이 해요. <laughs> 뱅쇼 만들기 어떻게 해야 되지? 검색을 한번 해봐야 되겠네. 레드 와인 필요하고요. 레몬, 사과, 오렌지, 계피, 정향. 정향은 뭐야? 정향. 뭐 사야 되겠네. 아무 개뿔 없는데. 한번 그러면은 제가 장을 봐가지고 사보도록 할게요. 출발! 와인 가게에 도착했어요. 안녕하세요. 와인이 많아서 엄청 행복하네요. 와인 진짜 많아. 저 혹시 뱅쇼를 좀 만들려고 하는데요. 그렇게 비싸지 않은 것도 괜찮겠죠?
많이 비싸지 않은 거 권해드릴게요.
네.
까르메네르 품종의 떫은 느낌 강하지 않으니까 요런 거 끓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추천을 받아가지고 일단 살게요. 일단 오렌지랑 필요한 게 뭐가 있지? 사과, 정향,
정향?
팔각. 계피 스틱이 없고 계피 분말밖에 없네.
이런 데 있는데?
어머니를 되게 모셔다 드릴 겸 같이 지금 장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아, 없으면 안 되는데. 오늘 뱅쇼를 꼭 마시고 싶단 말이야. 강황, 그건 강황이고.
뒤에 숨어 있을 수도 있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뒤에 왜 숨겨놔요? 이런 대기업에서 뒤에 안 숨겨놔요.
잘 안 팔리니까.
아니야, 뒤에 왜 숨겨놔요? 아니, 마트에서 뒤에 물건을 왜 숨겨놔요, 엄마?
아, DP를 잘못할 수도 있지.
<laughs> 네.
끓일 거죠?
아예 엉뚱한 데서 찾았네. 아, 어머니 이쪽에 오니까 좀 뭐 비슷한 게 많이 있는 것 같네요. 엄마랑 오면은 장 빨리빨리 볼 줄 알았는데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 감사합니다. 아, 여기 엄청 뭐가 많네. 거의 한약방처럼 이렇게 엄청 많이 돼 있네, 뭐가. 일단 나름 재료를 조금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 은근히 이거 사오는 것도 귀찮네. 정향하고 팔각 이런 걸 넣어야 된다는데 그런 게 마트에는 없더라고요. 시장 같은데 갔었어야 되는데 시간이 안 돼가지고 일단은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뭐 앙꼬 없는 찐빵 한번 먹어보자고요. 레드 와인도 사실 좀 엄청 비싼 건 아닙니다. 12,000원? 뭐 이 정도의 와인을 준비를 해봤고요. 아, 이렇게 썰어서 찰칼칼 풀어가지고 담궈두는 건가? 껍질을 왜 넣지 근데? 껍질을 왜 넣어? 아니, 껍질을 왜 넣어? 껍질을 넣어야지 꼭 향이 나오나? 우! 이걸로 닦고 뭐 좀 깨끗한가? 사과 소리 진짜 장난 아니야. 사과 껍데기 소리.
I'm the club DJ. I'm gonna make you move. I'm DJ Cool. I'm gonna make you dance. I'm the club DJ. I'm gonna make you move.
뭐라도 하니까 재밌다 그래도. 응? 재밌어. 집에서 뒹구르는 거보다 낫다 나. 아, 이거 뭐 틀 같은 걸로 이렇게 좀, 틀 같은 걸로 이렇게 없애면 좋은데. 동그란 틀 같은 걸로. 아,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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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오케이!
I'm the club DJ.
오케이! 아, 이거 너무 많이 없애나? 많이 없앤 것 같기도 하고. 오렌지는 2개! 아, 몰라! 아, 안 돼! 오렌지 2개, 사과 하나, 레몬 하나. 요 녀석들을 이렇게 부어주고.
이거 얼마나 부어야 되지? 다시 또 검색해. 하루 종일 검색하는 거야, 하루 종일. 계피도 넣고. 향이 너무 좋아. 얼마나 넣어야 되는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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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설탕보단 꿀이지. 어우, 됐어. 설탕도 조금만 넣을까? 샤샤샤. 아, 아주 쉽죠? 네, 좋아요. 잘했어. 이런 비주얼. 자, 이렇게 만든 것을 이제 끓일 거예요. 아, 이거 빼야 돼. 숟가락 빼야 돼. 요 상태로 20에서 25분 정도. 요 상태로 20에서 25분 정도. 아, 바그로바그로 끓일 거예요. 자, 이렇게 바글바글 바그로바그로 끓인 뱅쇼. 아, 비주얼은 뭔가 좀 폭 고와진 느낌이 나면서, 아, 향 좋은데? 계피향이 막 나면서. 아, 이게 그 느낌이 안 나네. 이게 제가 안 넣었던 그 팔각? 정향? 빈자리가 굉장히 크고 조금 아쉽네. 아, 따로따로 먹을 걸 괜히 그 넣어가지고 끓여가지고 하트네. 할 일 없으면 사고만 치는 거야. 할 일 없으면. 뭐 되게 나쁘진 않아요. 그렇다고. 나름 이게 계속 마시게 되네. 그래도 아까워서 그런가 계속 마시게 되네. 술 느낌이 하나도 안 나네. 아, 이럴 거면 괜히 끓였지 내가. 이럴 거면 술도 아니고 이렇게 맛도 없을 거면. 아, 이거 김치찌개인데 김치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야 지금 이건. 된장찌개인데 두부를 안 넣었어. 아무렴 어때요? 집에서 뒹굴뒹굴 <laughs> 쳐노는 것보단 낫잖아요. 어우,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만족해. 전 쉬는 날 이렇게 뱅쇼를 만들어 먹곤 해요. 따뜻한 뱅쇼와 따뜻한 뱅쇼로, 안 맞는다 이거. 따뜻한 뱅쇼와 발음도 안 된다 이제. 따뜻한 뱅쇼로 오랜만에 만난 휴식을 마음껏 즐겨요. 다시 한번 따로따로 먹을 걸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권혁수 감성은 여기까지예요. 살루.